안녕하세요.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. 오늘은 온천으로 유명한 일본에서 유래된 반숙 계란 요리인 온센타마고와 면의 쫄깃함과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는 국물 없는 우동, 붓카케 우동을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온센타마고입니다. 냄비에 물 일 리터를 올리겠습니다. 물이 끓게 되면 바로 불을 끄시고 찬물 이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. 이제 계란을 넣고 십오 분 기다리시면 됩니다. 십오 분이 되었으면 계란에 남아있는 잔여를 제거하기 위해 찬물에 잠시 담궈 주겠습니다. 계란을 깨서 그릇에 담고 쯔유와 물을 각각 이 대 일 비율로 섞어 만든 간장 소스를 부은 후 쪽파를 고명으로 올리면 완성. 계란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쉽고 특별하게 만드는 온센타마고에 도전해보세요. 이번에는 온센타마고를 고명으로 사용한 붓카케 우동입니다. 끼얹다, 뿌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붓카케는 말 그대로 국물 없이 쯔유와 각종 고명으로 면의 부드러운 식감을 즐길 수 있는 음식입니다. 먼저 냄비에 물을 붓고 이 분 정도 삶은 후 찬물이나 얼음물에 여러 번 헹궈 물기를 제거해 그릇에 담겠습니다. 이 과정을 거쳐야 탱글탱글한 면의 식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면을 그릇에 담고 아까 만들어 놓은 온센타마고를 올려주세요. 강판에 간물을 물기를 짜서 한 스푼 올리고 쪽파와 김을 잘게 썰어 넣으면 고명 완성. 그릇 가장자리에 간장소스를 부어줄 텐데 간장소스는 온센타마고와 마찬가지로 쯔유와 물의 비율을 이 대 일로 잡고 만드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간편한 방법으로 만들어본 일본식 수란 요리 온센타마고와 함께 오늘 점심은 우동으로 해결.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. 끝.